아봉이요?
이거 폭탄이에요, 폭탄.
아봉이요? 아니요?
내가 찰스! 나는 탐정이지! 자, 돋보기를 한 결과 검은색이 악마가 떴어, 친구들. 악마 떴습니다.
아,
와.
아니, 폭탄관 오랜만에 걸렸는데 시작하자마자 탐정 퀘스트 뜨는 거 뭐예요?
네.
찰스님 죽은 거예요?
아이고.
진짜 죽었네. 아이고야.
인트로 케차님.
노력하는찰스.
<clears throat> 검은색님. 검은색님.
아, 네네네.
박갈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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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갈님. 박갈님.
네네네.
저 유튜브 하고 있는데 저 정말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, 님들? 님들? 네. 네. 박갈님.
네네.
유튜브 구독 한 번 눌러보라고요. 케첩 줄기, 케첩 줄기.
이거 몇 대 몇이에요?
케첩님 그거 인트로 20번 하시면 그 스타벅스 기프티콘 들어가거든요. 파이팅. 꼭 숫자 세세요.
비님이 자꾸 따라와요.
야, 둘 다 오리잖아. 안녕하세요. 님, 저 유튜브 하는 거 알아요? AI. 와, 안개 깨졌다. 오! 헉? 헉? 뭐야, 무슨 일이야? 개 무서워. 나가면 죽어. AI님, 마이크 안 돼요.
들려요?
<clears throat> 저 유튜버거든요. 혹시, 네, 들려요.
들려요? 아,